뭔가를 던졌어. 시작하자마자.
아, 아빠. 이전 버튼에서 다시 1인칭으로 바꿔, 1인칭. 줘봐, 내가 해줄게. 아빠 내 거 보호했어. 어디 막 움직이진 마. 연결이 끊어졌다. 아빠 뭐 계속 끝까지 누르지 마. 아빠 잠깐만 나가지 마. 이전 버튼 누르지 마.
음, 음.
아무것도 하지 마. 그냥 가만히 있어.
여기 글 있는 거 읽고 있어.
응. 지금 읽을 필요 없는데.
음.
아, 정말 TP해야지.
어, 뭔가 부쉈어.
뭐? 표지판?
뭔가 부셨어.
응, 괜찮아. 아, 어딨어, 아빠? 아빠.
응?
아니야. 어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<clears throat> 아빠, 아빠 찾았어, 아빠 찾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나 보여? 이름표 보여?
아니, 안 보이는데?
나 이름표 보인다, 이름표 보인다. 아빠 이름표 보여? 스티브라고? 이름표 보여?
어, 보인다.
아빠 이거 횃불 부쉈네, 횃불. 아빠 아무래도 야간투시 먹어야겠다, 아빠.
뭘 먹어?
<clears throat> 아니야. 아빠 잠깐만 기다려.
음.
아, 파기 거참 힘드네.
왜?
나 땅 끝까지 파고 있어.
아, 그래?
아빠는 뭐 부수지 마.
음.
부수지 마.
아무것도 손 안 대고 그냥 밖에만 구경하고 있어요.
아빠 줘봐. 아무것도 만지지 마. 아빠 걸로도 잠깐만은 만지지 마.
음.
됐다.
뭐야, 이거?
아빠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.
들어가서 이걸 탁탁 두 번 누르면 돼. 아빠 거기 날면서 뭐하냐?